이천이십일 년 새해 중 첫 일월에 브랜드 개인 평판 일 위를 달성한다는 것, 다른 달보다 조금 더 의미가 깊을 수 있다. 수많은 걸그룹 중에서 새해 첫 브랜드 평판 일 위를 달성한 아이돌이 있었으니 바로 블랙핑크 제니이다. 블랙핑크 제니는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사 개월 연속으로 브랜드 평판 지수 일 위를 하며 화제가 되었다. 브랜드 평판 지수라는 것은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만들어진 지표이다. 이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걸그룹 개인 브랜드에 대한 긍부정 평가, 소비자들의 관심 등을 측정할 수 있는데, 제니하면 인간 구찌, 인간 샤넬이라는 이미지가 딱 박힐 만큼 제니 자체가 브랜드 이미지의 하나로 자리 잡고 있다. 제니처럼 독보적으로 한 브랜드의 이미지가 구축된 여자 아이돌은 아마 제니가 유일할 것이다. 제니의 프로필을 살펴보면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십육일 생으로 제니라는 이름이 영어 이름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본명이 김제니로 한글로 지어진 한글 본명이다. 이 이름은 태어날 때부터 유학 갈 것을 염두에 두고 지은 이름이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금수저 아니냐 라는 말이 돌았지만 알고 보니 제니는 born to be 서울 청담동 출신으로 리얼 금수저였다는 것이 밝혀졌었다. 이러한 스타일 감각은 엄마한테 물려받았다고 한다. 엄마는 과거 모델 출신이라는 점에서 패션 센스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실제로 제니의 엄마는 예쁜 옷을 보면 사서 스타일링을 직접 해줬다고 한다. 제니도 예전에는 자기 스타일과는 다르다고 했지만 이젠 나서서 엄마 옷장을 뒤질 만큼 엄마의 옷 센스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한다. 최근 제니는 브랜드 평판 이후 또 한 번 화제가 되고 있다. 이 이유는 바로 유튜브 채널 오픈 때문이다. 일. 생일 기념 유튜브. 제니는 지난 십육 일 개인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다. 채널 이름은 제니루비제인 오피셜이다. 제니는 유튜브 첫 영상에서 드디어 제가 유튜브 채널을 열게 됐다. 생일을 맞이해 뭘 하면 좋을지 생각하다가 여러분과 일상 그리고 재밌는 것들을 공유하고자 카메라를 켰다. 라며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이유를 밝혔다. 이. 생태계 파괴자. 채널 개설 후 국내 팬들의 관심은 가히 폭발적이었다. 채널 개설 이후 이십 일 구독자 수는 사백팔만 명, 하루 백만 명씩 구독한 셈이다. 제니는 하루 만에 백만 구독자를 기준으로 부여하는 골든 버튼을 받을 뿐 아니라 첫 영상 조회수 역시 벌써 천만 뷰를 돌파해 화제가 되었다. 이에 유튜버들은 유튜브 생태계 파괴자라면서 비판하기도 하지만 트렌드를 잘 타는 유튜버들은 이러한 제니의 영향력을 인정하고 그것을 오히려 윈윈 효과를 내려고 하는데 그중 대표적인 유튜브 중 한 명으로 바로 인기 유튜버 소련여자가 그렇다. 삼. 소련여자의 댓글. 제니 유튜브에서 제니 영상에 아래에 선명하게 쓰여있는 댓글 중 눈에 띄는 것이 바로 한국인 없냐였다. 이러한 말은 보통 해외에서 크게 성공한 국산 영상의 댓글에 외국어가 너무 많을 때 한국 사람들이 같은 한국인을 찾으면서 쓰는 말로 알려져 있는데 소련여잔 말 그대로 러시아 출신으로 한국에서 활동하는 유튜버인데 이런 센스 있는 댓글로 루리웹, 에프엠코리아, 이토랜드, 웃긴대학, 인벤 낙사 등 국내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 제니 유튜브에 댓글을 단 소련여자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왔다. 사. 국내 일 위 걸그룹 유튜버. 이처럼 유튜브 업계에서도 큰 화제가 될 만큼 제니의 유튜브 영향력은 엄청났다. 이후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는 구독자 기준으로 보는 전 현직 걸그룹 멤버들 유튜버 순위 관련 게시물들이 여러 개 올라왔다. 해당 게시물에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걸그룹 멤버들의 어마어마한 구독자 수 현황이 담겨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제니는 유튜브 개설 단 삼 일 만에 걸그룹 유튜브 구독자 이 위에 올랐다는 점이다. 그럼 이쯤에서 일 위는 누구인가 궁금할 것인데 더욱 놀라운 점이 있다. 바로 걸그룹 유튜브 구독자의 일 위가 바로 같은 그룹인 블랙핑크 멤버라는 것이다. 그 주인공은 바로 리사인데 르 이라는 채널 이름으로 유튜브 총 아홉 개의 영상을 업로드하였다. 유튜브 내용은 주로 브이로그로 일상을 담거나 춤영상으로 나누어진다. 리사의 유튜브 구독자는 제니가 나타나기 전까지 비교할 대상이 없을 만큼 이 위와 구독자의 갭이 컸었다. 제니가 유튜브를 하기 전에 이 위는 마마무의 솔라였는데 솔라의 구독자는 이백육십팔만 명이다. 일 위인 리사와 구독자의 수가 이백만 명이나 차이가 난다는 점에서 걸그룹 유튜브계의 독보적인 일 위였다고 말할 수 있다. 하지만 오 일차에 사백만 구독자를 달성한 제니의 추세에 새로운 일 위를 쟁취하게 될지 대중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 제니가 불과 며칠 만에 리사의 유튜브 구독자 수를 바짝 따라잡은 만큼 향후 국내 연예인 일 위 유튜버로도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팬들의 기대 역시 커지고 있다.